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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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잘못했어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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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냐고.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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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꼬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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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 줄 꼬였어 줄 꼬였어 줄 꼬였어 줄 꼬였어.
간다.
승리고.
어 뭐야 뭐야.
하나. 아 빨간색도 같이 가야 돼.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어 진짜 미쳤나 진짜.
내 요령 알았어. 가만히 있으면 돼. 내 요령 알았어. 야! 야!
존내 느려 공.
이거 왼쪽 방에 뭐 있어요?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씨. 씨발.
주방 있어요?
어 있어.
우리 원숭이 왔어요.
갈게요.
아니 나 겐지 줬어.
어, 주방 주방 주방.
라인 개피.
겐지 줬어.
아니 주방.
없었어요?
없어요.
어, 우리 약속된 플레이 갑자기 어겼어 약속.
맥 눌러봐, 맥 눌러봐.
나 일 인, 일 인, 일 인, 일 인, 그냥 다 써맞아 그냥.
안돼.
어? 어, 나 오케이. 이 킬, 나 이 킬 했어.
트래커 트래커.
뭐야 나 됐어. 집중해 집중.
맥크리 있어 맥크리 있어.
아니 라스요 라스요 개못됐네.
개 못한다고?
아니 못됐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당신은 왜 나보고 안 도망가?
왜? 너 뭔데?
당신 나 죽일 거지?
네가 뭔데?
나 안 알려줄 거야.
뭐야? 개수상하네.
당신 왜 타인에 대한 겁이 없지?
미션하러 왔는데요?
당신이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전혀.
그래? 알았어. 비둘기야 당. 이거 머리 위에 탐, 탐정 썼는데 머리 위에 천사 뜨면 뭐야?
그건 무죄.
말하면 어떡해.
지금 막, 막, 막 말하면 안 돼.
아마?
죽을 수가 있어.
그럼 난 뭘 해야 되는 거야?
죽였어요? 죽였어요?
난 죽음이 두렵.
어? 은선 씨는 나한테 주룩 언니라고 한 적이 없어요, 이 양반아.
어 그럼
네, 제약형은 제약형은 확실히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맞아. 왜냐면 내가 정확히 은선이 목소리를 주룩 언니다 하는데 투표가 떴는데 죽어 있어.
아니 나 아니라고. 나 조류 관찰자야 이씨.
아니야.
너지 너.
아,
야, 나 아니면 저 새끼 죽여. 야, 난 은선이가 나를 주룩 언니라고 부른 거를 들어본 적이 없어. 이 사람들아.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적에게 더블 킬.
뭐야 뭐야 뭐야? 네.
라바스 살아있어봐. 라바스 살아있어봐.
어, 아, 초월 눌렀다고. 아, 초월 눌렀다고.
나는 나는 롱 레인지 접었잖아.
뭘 접어?
롱 레인지.
뭘 접어?
롱 레인지.
옵치 중에서도 롱 레인지만 접은 거예요?
용 레인지?
와이씨, 이 양반 어떡하면 좋지? 야, 이거 클립 클립 따라 클립 따라.
아, 초월.
용 레인지?
맞다. 맥클 재웠다. 맥클 재웠다.
섞어놨어. 나이스. 김만원데 씨.
다른 거에 덧 올려놓는 건 무슨 심보야? 괘씸해.
나 내가 없어 아직.
아, 오케이. 내가
알아놨어요.
아니 석양을 띄워버렸는데? <laughs> 씨발.
나 내려간다.
호르뽕 형 조심.
자탄 빠졌어 안 왔어 맞지?
어, 캐면서 가자. 캐면서 가자. 되겠다. 가자 가자. 차려볼게.
아,
누나 누나 누나. 하나 하나 볼게.
자탄 빠졌어 안 왔어
어, 캐면서 가자. 캐면서 가자. 되겠다. 가자 가자. 차려볼게.
아,
누나 누나 누나. 하나 하나 볼게. 하나 볼게. 하나 떨어져.
하나 볼게.
테만 억가임.
알았어, 동원아, 동원아 그만해.
아니 이거 두 번은 얘기, 두세 번은 얘기야 화가 풀릴 것 같아. 아니 도도새인데 씨발 왜 죽임? 비질란테가 장의사까지 끌고 와가지고 도도새가 무슨 해를 끼친다고? 어? 끝나고 한 번 더 얘기하겠음. 말이 됨?
간다.
아니 정훈이 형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그저 도도새라는 이유만으로 비질란테 그 일 킬 할 수 있는 캐릭터 어? 그거 데리고 와가지고 도도새를 잡아? 나쁜 여기 악의 세력이 얼마나 많은데 도도새가 무슨 해를 끼친다고?
악의 세력. 악의 세력.
도도새를 잡은 다음에 장의사가 확인해와줘 도도새 맞아? 이거, 이거 말이 됩니까? <laughs> 말이 됩니까 이게?
개웃기네 씨.
종원이 개빡쳤네.
도도새일 때 투표를 해주던가.
어?
형! 왜 거? 비둘기 리셋하려고 종 쳤습니다. 방금 창고에 사람 겁나 많아서요.
비둘기 그래도 그 쿨이란 게 있는데 너무 빨리 하신 거 아닙니까?
혹시 본인이 비둘기신가요?
말해봐 말해봐.
아니면 본인이 본인이 오리여서 오리여 누가?
누구 누가?
고고미 고고미.
누가요?
벤트에서 나옴.
에?
벤트?
벤트?
아,
뭔데 오빠 직업 뭐야 말해봐.
나 기계공이야, 기계공.
뭔 소리야, 내가 기계공인데!
앞으로 땡겨, 앞으로 땡겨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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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윈스턴 개피.
한조 오른쪽 이층, 한조 오른쪽 이층. 나, 나 쩝쩝이 당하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쪼비.
그냥 밀면 돼 이거. 됐어.
뒤에 모이라. 쩝쩝이 재웠다.
나이스.
나이스.
이봐봐요.
어, 뭐야?
개 빨리 갔어.
나이키?
아니 근데 의혁이 말 못하잖아.
왜요?
야, 이거 부모님 있어서 말 못한대.
그래?
아.
그래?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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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떡할까? 어떡할까?
아니!
나이스.
어 존나 세!
나이스 세라핀. 저희 애가 이 정도입니다.
홀리 쉣!
아니 형, 브론즈 동생 상대로 너무 진심인 거 아니냐고.
아니 근데 이게 왜 약하냐고 이거! 아니 왜 약하냐고 근데!
왜 약한 건데?
벌 받은 거야.
아니, 왜 약한 건데!
벌 받은 거라고. 브론즈 동생 상대로.
왜 약하냐고.
으유, 서풍 저격해요.
정말.
으유, 어유.
형이 알아서.
어...
그냥 딱 세라핀 군각대로 이렇게 일렬로 세워놨어야지.
그니까.
으유, 으유.
아유 어쩔 수 없다. 다음 턴.
내가 간다.
훨씬 낫네.
어, 뭐야? 뭐야 이거?